Attackers incoming.
아, 주비씨 너가 죽지 마.
Objective
딸깐이 어디냐? 주방 줘야 되는데.
요!
어, 너 실화냐?
지렸다.
주방은 안 주나?
어, 어디? 미안한데 너랑 나랑 그 딴 데 보고 있어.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민씨.
아, 상대 주방 존나 잘 주네?
너도 받았어 방금. 놀라운 건.
아, 씨, 게임 안 해.
씨발 뭐야 이거는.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원망격이야.
나의 길인가.
아, 2층이었어?
Take your medicine.
야, 2층에 틀어 있다.
Group up with me.
야, 우리 위로 우리 왔어. 유빈아.
저래 죽여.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아, 이거 너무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I've seen worse. You're going to live.
괜찮아, 괜찮아.
소화가 또.
너가 천천히 해도 돼. 나노는 많아. 괜찮아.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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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겐지 대가리 한 대.
Watching your back.
아, 진짜.
딸까나, 딸까나, 잠깐만. 어.
아, 몰라요.
왜 오빠가 거기서 나와? 끝났지.
난 그런 거 몰라요.
아, 나 대가리 진짜 존나 많이 났어.
아,
في الامتحان يكرم المرء أو يهان.
아,
<laughs> 이 새끼.
아.
이 새끼 멈추고 있네. <laughs>
아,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나 이끄름 나 억울하지, 진짜.
나도.
I have your back.
약간아, 내려와. 힐 받고 싶으면. 어, 아예 안 맞냐.
I've seen worse. You're going to live. The pain is coming.
야, 누구 heal ban?
응, 누군지 몰라서 못 들어가겠다.
아, 개피야. Heal ban이야.
It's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근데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I will keep you healed. Walk it off.
그래 소리 나.
My ultimate is ready. Get in there and I will fix you.
자기야. 나 하나 봐줄게, 하나 봐줄게, 하나. 트레 봐줄게, 트레 봐줄게. 아, 트레 봐줄 테니까 이거 달라고.
너 보자마자 죽었어, 미안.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갑니다.
이구야. 예?
Get back in the fight.
야, 2층에 맥크리 자거든?
와, 우리 진짜 위도우 진짜.
저거를.
진짜 오는데 그냥 뭐 땡기고 있다가 한타성 나네, 헤드.
트레 잘랐어.
부끄럽나?
Group up with me. You're covered.
어.
That's much better. Group up at my position. Group up with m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I will keep you healed. Get healed. Watching your back.
아, 제발.
Group up at my position. It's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애들아, 밥먹고 놀자, 제발.
몰라요. 나는 그런 거 몰라요.
Rendezvous at my position. I am not of the
준빈아, 라이브 꺼도 되지 않냐, 이제?
You're going to live.
그렇네. 근데 귀찮아. 바쁘다, 바빠.
이거 자리에 자탄에 같이 뜨자.
Group up at my position.
자탄만 잘 들어가면 나 궁 질이거든?
잘하는 게 많네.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나 졸라 아파.
그다음,
준빈아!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아, 씨발.
그 누구 자탄을 묶은 거지?
아, 저 겐지 못 굴렸는데요. 근데 이겼는데?
아, 씨발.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밴.
하자 말해. 같이 하자고 분명히 말했는데.
케어할게, 케어할게.
내가 따로따로 노시면 좀 곤란한데.
딸까나 너 좆도 도만 떼니까 다 키고 있어봐.
아니야, 자리에 두 마리 저기 상대 자리에 두 마리야.
아!
야, 준비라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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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들어와. 어. 야, 누가 내 1팩 먹었어.
아 나는 그런 거 잘 몰라요?
궁시렁 씨부렁 몰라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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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My team still needs me.
야, 시그마 뒤에 있잖아. 시그마 우리 뒤에.
아!
그만해라 준비라. 손 떼지 마라.
이거
야, 시그마 뒤에 있잖아 얘들아.
시그마가 있어?
You're going to be okay.
그렇네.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시프트로 먹는 중, 시프트로 먹는 중.
어? 죽였다. 아, 그래.
아, 지렸다. 아, 그래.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괜찮아 괜찮아. 뭐야 뭐야.
아, 시프트로, E랑 시프트로 진짜 다 먹어줬는데. 아, 아깝네.
My team still needs me.
시그마가 뒤에 있는데. 씨발 아무도 안 봐주냐고.
아니, 왜 또 튕긴데 안 맞는 거 가지고.
아, 시그마.
오, 야, 준비랑 살린겨? 아니, 아 새끼들.
아니, 살리면은 뭐해, 내가 쉴드로. 뒤져주는데,
지웠어 맥. 아, 지랄. 형, 못 땄어? 깜짝아. 나이스 우리 한조.
في الامتحان
딸까나, 딸까나 궁
야,
يكرم المرء
채워볼래?
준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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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라.
أو يهان.
쓸겨? 쓸겨? 안 써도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낄게, 아낄게.
자탄 조금 아껴봐.
엄마 자리야 너무 아파요.
너도, 나도.
Get
뭐야.
아!
너 왜 거기 있었냐?
You're covered.
예수님 한번 배. 궁으로 먼저 갈라줄래? 딸까나. 궁으로 갈라야 될 것 같아, 이거. 나랑 같이 못 가.
깔깔아, 너 힐 밴이야.
아니, 아니, 이제 아니. 진짜 잘못 갔거든, 뒤에서?
아, 잘못 썼다.
Take your medicine.
와, 저걸 죽어? 깔까나.
아, 참. 기다려봐. 딸까는 이거 살린 다음에 케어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오케이 오케이.
와, 한조로 불태웠다.
Thank you.
그냥 타.
그냥 그대로 죽었으면.
좋다, 좋다, 좋다.
좋았타?
아, 저 리퍼 못 살렸다. shield가 없어.
아, 괜찮아. 뭐 어쩔 수 없었어. 1대1 교환은 줘야 돼.
I'll keep you shukran.
기분 좋게.
I need healing.
아, 나 궁 또 쳤다.
Thank you.
한두 컷?
Keep your head and let's take this.
아, 리퍼 하는 거 꼬라지 보니까 리퍼는 답이 없다.
Watching your back. Rendezvous at my position.
아, 리퍼가 너무 답이 없는데? 리퍼가 좀 해줘야 되는데? 붙어서.
아, 못 쳤어요.
뭐이라, 진짜 빠네, 저거.
돌려, 졸라 돌려.
아, 굴러유! 아, 나는 그런 거 잘 굴러유?
졸라 돌려. <laughs>
I'm not ready for
아, 굴러유! 아, 나는
존나
Nanoboost is charging.
그런 거 잘 굴러유? 아,
아니야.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할만하네. 할만해, 할만해.
야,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리퍼야, 궁 안 쓰냐? 솔직히 궁 언제 채워, 근데?
My
나이스.
와, 한조로 진짜 2명 딴 거 미쳤다.
굴러유! 나는 이런 거 잘 굴러유?
와, 한조로 2명 딴 거 미쳤다, 마지막에. 아.
아, 여백의 미.
<laughs> 갑자기 여백이 무대가 나와.
아, 힘들어.
너.
어,
아, 진짜 한조로 마지막에 2명 따면 존나 컸다.
예, 안 물어봤고요.
예? 아, 여기 3인공 있잖아.
이 새끼 어리버리 졸라 까다가.
그니까 이게 존나 못하는 새끼야. 그럼 궁극기로 그냥 이거 봐. 존나 존나.
그냥 점프해서 그 하면 되는데 굳이 돌려가지고.
근데 짤까나 왜 딜금 못 먹었냐 그런데.